이거 좀 무서운데 이거? 아이치 인터넷 모든 사람을 구하고 싶어. 외로웠던 날 구해준 인터넷 이번 내가 구원하고 싶어. 어? 야, 이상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새 방송 소재를 획득했습니다. 뭐야 이거? 이상해졌어. 야 뭐야? 방송 지멋대로 시작하는데? 방송만 눌렀는데 갑자기 시작하는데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천사 분위기가 수상한데 두근거리고 팬되길 잘했어. 축제다 축제. 야, 이거 뭐야 이거? 사이비야? 엄마랑 보고 있어. 미친 모습 뭐해? 너희는 반드시 내가 이끌어준대요. 이게 뭐야? 채팅도 개 얼탱이 없고 이 초테디 말하는 것도 얼탱이가 없어요 지금. 눈이 맛이 갔어 지금. 선생님 눈이 맛이 가셨습니다 지금. 야 이거 완전 이 사이비. 이게 땀나. 눈에서 땀나는 게 등에서 진짜 땀나. 이거 식은 땀나. 오늘 방송 짱이다. 인류수를 줄여버리면 된대. 미쳤어. 기다렸다. 전체 인구를 10%를 줄여버리면 전쟁을 할 수가 없을 거래. 미치겠다 이거. 그걸 알아차리다니. 세계가 평화로운 곳이 될 수 있도록 광기와 광기가 합쳐졌네요. 이거 방송 정지 안 먹나요 이거? 뭐야 이거 그림. 아 이것도 일러스트야? 팬아트야 이거? Welcome to my Legion. 이거 뭐야? Welcome to my Legion? 이거 뭐야? 뭔 엔딩이야 이거?